디지털 환경에서 데이터의 소통이 증대되고 이로 인해 과거에는 다른 영역인 줄 알았던 분야의 일들이 하나로 묶여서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이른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사회. 그곳에서 인문학이 새롭게 관심을 갖고 추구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발표를 통해 인문학의 영역에서 시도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융합 연구의 한 가지 예시로 인문학적 지식 탐구와 디지털 아카이브 구축이라는 두 가지 일이 서로 가깝게 다가가 하나의 체계로 수렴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과거의 문화유산과 기록물을 수집하고 보존하는 데 중심을 두는 아카이브학과 그 유산 속에 담긴 의미를 탐구하는 데 주력하는 인문학은 과거에도 별개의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디지털 인문학이라는 새로운 학문 방법에 의해 그 두 가지 분야가 더욱 가깝게 다가와 하나로 융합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인문학은 디지털 환경에서 수행하는 인문학 연구와 교육, 그리고 그 연구와 교육의 성과를 우리 사회에 확산시키는 활용 노력 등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2008년 미국의 인문학 재단이 디지털 인문학 지원단을 설치하고 각 대학의 디지털 인문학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면서 디지털 인문학은 미국뿐 아니라 세계 대학의 새로운 관심사로 부상하였습니다. 디지털 인문학은 단순히 인문학 자료를 디지털화하거나 연구 결과물을 디지털 형태로 간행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정보기술의 환경에서 보다 창조적인 인문학 활동을 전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디지털 매체를 통해 소통시킴으로써 보다 혁신적으로 인문지식의 재생산을 촉진하는 노력을 포함합니다.